네, 어서오세요. 트레이더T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어, 사월 칠일 금요일입니다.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이십 분 지나고 있고요. 일단 어, 저번 영상에서 제가 알트 공유해 드린다고 했었죠. 보면은 아, 저번 영상을 제가 사월 사일 날 올렸는데 어, 요거 아크 보이시나요? 좀 작아서 안 보이시나? <clears throat> 아크, 아유 색깔이 안 보이냐 왜 이렇게? 아크 사백사십 원일 때, 어, 그리고 메탈, 아크, 메탈, 뭐 스토리지, 어, 그리고 어제가 아니고 그저께 사월 오일날 알파쿼크 뭐 약간 요런 거 좀 네 개 정도, 어, 총 네 개 정도를 소개해 드렸던 것 같은데, 뭐 일단은 좀 봅시다. 사월 사일 스토리지 오백이 원일 때, 스토리지 이렇게 하면 안 나오나? 스토리지 스토리지가 사월 사일, 사월 사일 오백이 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좀, 어, 공유를 드렸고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어쨌든 알려드리고 바로 상승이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뭐 괜찮긴 했지만 사실, 사실 지금 이게 패턴이 이렇게 지금 저점 올라가고 고점도 올라가고 있어서 어디까지 한번 슈팅이 나올지 몰라요. 아직까지 일봉상 보면 아직 슈팅이 나온 건 아니거든요. 더 높게 보고 사실 추천드린 거라. 음, 투자는 본인의 몫이지만 어쨌든 나쁘진 않았다. 지금 비트가 조정을 받으면 안 되는데 비트가 조정을 받으면 계속 이렇게 음봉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알트들은. 아무튼 그게 있었고, 스토리지 있었고, 그 다음에 메탈 천육백이십 원? 메탈 미친 아니고 <laughs> 메탈 메탈 천육백이십 원. 이것도 사월 사일쯤이겠죠. 대충 천육백이십 원 한 이쯤, 요쯤에서 해드리고 한 칠 퍼센트 정도. 뭐 요거는 사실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 단타 정도겠네요. 근데 메탈도 역시 일봉 봤을 때, 음, 어떤 여러분들이 그 알트 매매하실 때 그 두 가지를 봐야 돼요. 두 가지를. 제 기준은 두 가지를 보는데, 가장 첫 번째 두 가지 보는데, 첫 번째는 프랙탈. 프랙탈이 뭐냐면은, 어, 비슷한 형태의 모양을 의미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보면 그동안 잘 올랐던 거 뭐가 있을까? 최근에 뭐 엄청 올랐던 거 뭐였죠? 거래대금으로 보면 있겠죠? 뭐 밀크 뭐 이런 것도, 아, 얘가 떨어질 때 이렇게 패턴을 떨어져서 캔들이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오르고 떨어졌다가 다시 한 번, 두 번 조정받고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이런 형태를 기억을 하는 거예요. 뭐 최근에 올랐던 아이콘 어때요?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밀크, 아이콘 되게 비슷하게 생겼잖아. 온톨로지도 올랐었나? 온톨로지, 뭐 솔라도 올랐었나? 솔라 솔라도 지금 여기가 커져서 그런데 좀 작게 보면 여기까지는 되게 비슷했단 말이죠. 아무튼 그런 것들, 어, 이게 기저에 있는 게 프랙탈이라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음, 커플링 코인들, 커플링, 그리고 섹터. 어, 이거는 뭐 주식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커플링이라는 거는 뭐 이 코인이 가면 이 코인이 따라가고 대장주, 뭐 이 등주, 삼 등주 이렇게 해서 가는 것들이 있는데, 이거를 평소에 잘 봐두셨다가 혹은 뭐 구글링만 해보셔도 어느 정도 유명한 커플 코인들은 나오니까 그런 것들, 어, 이 코인 가는데 이 코인이 아직 덜 올랐네? 그럼 이 코인을 조금 먹고 나와야지, 뭐 이런 식의 접근 방법 괜찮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메탈은 생각보다 재미가 없었네요. 그죠? 생각보다 재미없었고, 아크 아크 음, 아크는 제가 사백사십 원일 때, 이것도 사월 사일이겠죠 당연히. 언제죠? 어, 봅시다. 사월 사일 사백사십 원. 요때 요때 제가 말씀드리고 이것도 바로 올랐는데 이거는 슈팅이 나왔죠. 제가 프랙탈을 보고 추천드린 거니까요. 사십사 퍼센트 정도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뭐 축하드리고, 당연히 이거는 보면 전고가 육백삼십 원이었으니까 여기서는 무조건 팔아야 되죠. 무조건 저항이 나올 거니까. 그죠? 살짝 전고 넘기고 스탑 헌팅하고 떨어지는 모습. 거래량도 어마어마하게 이때랑 다르죠, 거래량이. 그래서 이거는 아마 앞으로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는 안 보는 게 좋다. 아무튼 다 익절을 하는 게 좋았을 거고. 아, 원래 스트라티스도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거는 저 혼자 보고 있다가 그냥 넘어갔고, 어, 아크 달달하다. 그리고 알파쿼크를 제가 사월 오일날 알파쿼크 마지막으로 요거 보고 넘어갑시다. 알파쿼크 사월 오일. 어, 이때 사월 오일 몇 시 정도였지? 세 시 오십오 분? 오후 세 시 오십오 분.
대충 이 정도쯤이네요. 이 정도쯤. 여기서 알파쿼크 말씀드리고, 알파쿼크 역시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십이 퍼센트 정도가 올라갔고 그리고 떨어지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나 일봉 봤을 때 어느 정도 프랙탈이 보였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가지 섹터적인 부분도 제가 체크를 했기 때문에 음, 아직까지는 살아있다라고 봐요. 아직까지는 살아있고 최, 최소한, 최소한 여기 저점 있죠. 여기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살아있다고 보는데, 보는데 이건 모두 비트가, 어, 잘 버텨준다는 가정하에, 그죠? 왜냐하면 지금 비트, 비트코인, 어, 비트코인이 음, 한 시간 봉으로 보면 계속 이렇게 쭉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어, 알트들은 예민하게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 비트 일 퍼센트 떨어지면 알트 십 퍼센트 떨어진다. 뭐 이런 말이 있죠. 아무튼 뭐 괜찮았다. 어. 아이코는 저는 가지고 있다가 오백육 원인가? 오백사 원인가? 그쯤 팔았는데 뭐 괜찮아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그리고 음, 여전히 괜찮아 보이는 알트들이 몇 개 있거든요. <clears throat> 저도 지금 몇 개 아직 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 이거는 제가, 어, 텔레그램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어, 삼 일 전에도 이 주 전에도 저는 뭐예요 여러분? 그냥 계속 이때도 이때도 계속 숏 본다 그랬어요. 지난번 영상 찍었을 때가 여기거든요. 여기 지난번 영상 찍었을 때 여기인데 여기서도 숏 본다. 그죠? 뭐 지금 야금야금 떨어지고 있지만 아무튼 어쨌든 숏에 대한 타점을 보고 계속 숏 위주의 매매를 한다라는 게 요지였고, 음, 제가 뭔 얘기를 했냐면 그때 확산형 삼각형에 대한 얘기를 했거든요. 확산형 삼각형. <clears throat> 그게 뭐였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파동이 한 파동이 나오고 X파 짧게 나오고 그 다음에 둘, 셋, 넷, 다섯 요런 식의 확산형 삼각형에 대한 얘기를 했었죠. <clears throat> 음, 중간에 근데 제가 이 영상, 저번 영상 올리고 난 뒤에 중간에 텔레그램에서 뭐 말씀을 드리긴 했거든요. 이렇게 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이제부터 제가 몇 가지 상황을 얘기할 거니까 잠깐만 집중하세요. 여러분 아, 아셨죠? 잠깐만 집중을 해보세요. 음, 지난번에 짚고 넘어간 부분이 아닌데 저도 계속 아리까리 하니까 보다 보니까 좀 찝찝했거든요. 이게 만약에, 만약에 어, 여기서부터 본 확산형 삼각형이라면, 뭐 지금 끝이 나온 건지 안 나온 건지 몰라도 아무튼 확산형 삼각형이라고 한다면 <clears throat> 이 이파가 이파가 너무 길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가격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전부? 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원래는, 원래는 이렇게 큰 복합 조정에서 음, 큰 복합 조정에서는 이런 확산형 삼각형 패턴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확산형에서는 보통 아까 전에 이렇게 있다고 하면 이 에이씨 라인 여기 있죠. 요 라인, 이 에이씨 라인을 그은 다음에 이 에이씨 라인을 이렇게 이탈을 하게 되거든요. 어, 이 반대 방향으로 이탈을 하게 돼요. 근데 이탈했죠, 이거는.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요건은 어느 정도 맞긴 한데 찜찜한 게 뭐냐면은 이게 확산형 삼각형이라고 하면 음, 보통 이 B파가 A파보다 어, B파가 A파보다 작거든요. 음, B파가 A파보다 작은데 이거는 지우고 봅시다. A, B. 어, 맞아요. B파가, 아, 그러니까 이게 확산형, 제가 지금 말을 잘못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냐면 <laughs> 내정지 않네. <clears throat> 확산형 삼각형이라는 게, 자, 이렇게 확산, 퍼진다는 거고, 그러면 A, B, C, D, E 이렇게 하면 보통, 보편적으로는 이 전 파동보단 이 다음 파동이 크잖아요. 보통은. 이 파동보단 이게 크고, 이거보단 이게 크고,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보편적으로는, 보편적으로는 이 B파가 A파보다 커야 된단 말이에요. 어. A파보다 이 B파가 커야 된다. 커야 된다. 근데 B파가 더 작죠. 음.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는, 이러한 경우는 나오긴 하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뭐 여러분 유심히 들을 필요는 없지만 이 A파 있죠? A파. 여기서 이렇게 긋자. 이 A파의 일 점 육일팔, A파의 일 점 육일팔만큼 E파가 나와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갖다 대봅시다. 그럼 일 점 육일팔 여기죠. 여기잖아. 그죠? 근데 얘는 일 점 육일팔보다도 훨씬 더 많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훨씬 더 길어지고 있다. 이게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어, 보편적으로는 일 점 육일팔의 관계를 갖는단 말이에요. A파하고 E파가.
음, 많이 넘어섰거든요. 그리고 중간에 A, B, C 중간에 나온 이 C파 이것도 음, 이 다음에 나온 D파에 비해서 좀 짧아. 짧, 좀 짧아. <laughs> 어, 자, C가 이만큼인데 D파는 C의 일 점 삼팔일을 넘어서는 어, 좀 길게 나왔단 말이죠. B파에 비해서는 봐봐요. B, C, C 일 점 삼팔이 못 미치잖아. 그죠? 일 점 삼팔이 못 미치는데 일 점 삼팔을 넘어선단 말이에요. 음, <coughs> 아무튼 어, 그래서, 그래서 하나를 제가 더 염두에 보고 있는데 뭐냐면은 뭐냐면은 음, 더블유 엑스, 어, 더블유엑스와이, 더블유엑스와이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여기서 플랫 조정 나오고 불규칙 플랫 조정이 나오고 그 다음 여기서 다시 더블유엑스와이 혹은 더블유엑스와이. 어, 전 후자가 좀 더 가깝다라고 보긴 보는데 일단은, 일단은 봅시다. 이것도 여러분 사실 여기서 요거 있죠, 요거. 이게 불규칙 플랫이 나올 때 이 X가 이전 파동, 이 W 파동, 그러니까 이전 파동 있죠. 이 전 파동에, 아, 이거 지워봐. 지우고. 이런 게 좀 재미없을 수 있는데 여러분 보면 일 점 삼팔일 못 넘었잖아요. 아까 전에 잰 것처럼. 그죠? 근데 일 점 이삼육은 넘었단 말이죠. 이게 일 점 삼팔일 만약에 넘는다면 얘가 이까지 내려올 수가 없어요, 보통. 그래서 내려왔기 때문에 불규칙인데 일 점 이삼육만 넘어도 이렇게까지 잘 안 내려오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끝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끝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갔다가 살짝 깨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이만큼 내려왔단 말이에요. 많이 내려갔어, 많이. 음, 그래서 조금, 음, 거시기 하긴 해. 좀 거시기 하긴 하는데, 근데 자주는 안 나오지만 이런 패턴이 나오긴 나오거든요. 나오긴 나와. 아까 전에 봤지만 일 점 삼팔일 넘지 않고 일 점 이삼육 정도만 넘었기 때문에 이게 나올 수는 있다. 이론적으로. 이론적으로 나올 수는 있다. 자주는 안 나오지만. 그래도 불가능한 게 아니니까. 그렇다고 하면 지금 나오고 있는 게, 나오고 있는 게, 야, 여기까지는 파동을 해석을 했다 치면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이렇게 해서 봤을 때 지우고 W, X가 끝나고 Y파가 쭉 나오고 있는 건지 아니면 W하고 X파가 진행 중인 건지 음, 이해되세요? X파가 이 Y파동 안에서 지금 보는 게 더블유엑스와이잖아. 근데 이 Y파 안에서 아이고 더블유엑스와이로 진행 중인 건지 더블유엑스가 진행 중이고 아직, 아직 안 끝났고 그 다음 Y파가 남았는지, 그러니까 Y파의 상승이 남았다라고 하면 하면 뭐 W, X, Y 해가지고 우리가 예상했던 이 구간, 그리고 처음에 그었던 요 추세선의 상단 이 정도 를 터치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평선 아마 해보면 이평선 이렇게 내려오고 있을 거란 말이죠. 아무튼 그래서 그런 식의 시나리오까지를 염두에 두고 있는데 염두에 두고 있는데 봐봐요. 시나리오가 여기서 또 나뉘잖아. 근데 만약에 어, 여기서부터 파동이 시작됐다고 하면 여기가 오 처음 시작한 라인, 그리고 아까 전에 X를 이렇게 이렇게 뭐 플랫으로 본다든지 해서 X를 여기로 본다라고 치면 치면 여기 이렇게 이탈이 나오고 있어요. 어, 이게 작은 이탈이 아니라 큰 이탈이거든. 이거는 완전히 이탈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오엑스 라인을 이탈했기 때문에 이게 삼각형에선 페이크 아웃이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지만 살짝 나온 게 아니라 크게 나왔기 때문에 이게 좀 아리까리한 거예요. 어, 하지만 뭐 나올 수도 있다, 이론상으로. 그랬을 때 이걸 페이크 아웃으로 보느냐, 아니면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W, X의 진행 중으로, 물론 X가 이렇게 길게 나올 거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 X의 진행 중으로 보느냐. 어, 아직 이게, 그러면 후자가 저는 좀 더 말이 된다고 생각하긴 해요. 왜냐하면 그랬을 때 여기서 오, 그리고 X가 아직 완성 안 됐지만 X가 어딘가에 완성되면 그 X 라인이 이렇게 있을, 있겠죠. 그러면은 W, X, Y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안 깨고 안 깨고 지금 마우스가 <laughs> 흔들려서 깼는데 안 깨고 이렇게 올라갈 거란 말이야. 그리고 제가 저번 시간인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조정파동, 복합 조정 특히 이런 데서는 채널을 이렇게 지금 아직 안 나왔다고 보는데 나오면 이렇게 채널을 좀 맞추면서 가게 돼요. 그러니까 얘가 내려와서 이 채널을 맞추고 채널을 이탈하지 않고 좀 채널을 비교적 잘 맞추면서 간단 말이죠. 음, 이해되세요? 그래서 자, 여러분 이제 중요합니다. 집중. 제가 여기서 또 경우의 수를 설명할 수가 있어요. 이랬을 때 저랬을 때 지금 계속 했던 것처럼. 근데 할 수 있는데 영상을 통해 제가 전하려는 메시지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보세요. 만약에 이게 처음에 본 것처럼 음, <coughs> 만약에 처음에 본 것처럼 이게 뭐 확산형 삼각형이다. 음. 그러면은 얘가 분출을 하게 되면 이게 이 파잖아. 이 파. 이 이 파를 분출을 뭐 했어. 예를 들어 여기서 뭐해서 끝났어. 그러면 이제 되돌릴 거 아니에요. 이렇게 되돌리는데 이 이 파를 다, 다 되돌리지 못해요. 어, 이 확산형 삼각형에서는 이 파를 어, 한 번에 다 못 되돌리거든요.
그치만 확산형 삼각형이라는 이 큰 파동이 완성되면서 큰 관점에서는 제가 음, 예, 그때 설명했죠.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아이고 이게 아닌데, 자, 어, 여기서부터 <coughs> Y, X, 여기서 A, B, C, D. 아, 이거 좀 더 작게 안 되나? 아이고. 음, 여기서 내려오는 A, B, C, D, E 이런 식으로 지금, 어, 삼각형이 나오고 있다 라고 한다면, 이게 제일 큰 관점이니까 이 큰 관점이 맞다고 한다면, 한다면 지금 비파가 마무리가 된 거란 말이야. 여기서 W, X, Y가 끝나고 마무리가 된 거란 말이죠. 그럼 마무리가 됐으면 뭐예요? 이 전체 여기서부터 쭉 올라온 거에 대한 전체 되돌림이 나올 차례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전체 이 파를 끝까지 한 번에 되돌릴 수는 없으나 어쨌든 이 전체의 되돌림이 올 것이니까 이 최소 반등, 최소 조정 구간, 이 구간을 우리가 피보나치를 찍어서 노려볼 수 있다. 목표 설정이 가능하다. 이해되시죠? 음. 그리고 만약에 이게, 만약에 이게 아까 전처럼 뭐 이, 이 뒤에서부터 쭉 올라오는 W, X, Y 이 복합 조정이다. 어, 복합 조정이었다 만약에. 그래서 지금 이 Y가 뭐 X가 진행 중이던 뭐 Y의 Y가 진행 중이던 뭐 어쨌든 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이 소파동이 끝나고 나면 뭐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음, 정확하게 어딘진 몰라도 확률은, 높은 확률은 뭐 지금 여기가 좀, 좀 작게 해봐. 네 시간으로 볼게요. 아, 차트가 좀, 음. 모르긴 몰라도, 아이고, 지금 여기서부터 전체 올라온 이 비파가 어디서 끝날지 아직 모르죠. 아직 모르지만 전체 뭐 이만큼 올라왔다 쳐, 예를 들어. 그러면은 여기서 최소한 영 점 삼팔이, 여기 이 자리, 이 자리는 아주 높은 확률로 이까지는 되돌린다. 어, 되돌렸다가 이렇게 해서 내려가든 뭐 더 깨고 올라와서 내려가든 아무튼 이런 식의 진행이 확률이 높다. 음, 즉 일 번을 보든 이 번을 보든 일에 일을 보든 일에 이를 보든 시나리오를, 시나리오가 지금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는데 이 일 번 중에서도 이렇게 나뉘고 이 번 중에서도 이렇게 나뉜다. 근데 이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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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보든 간에 떨어진다. 뭘 보든 간에 떨어진다. 음. 오늘 영상 요약 및 결론이에요, 여러분. 숏이다. 그냥 숏치면 된다. 좋은 번지대가 나오고 좋은 타점이 나온다? 그럼 숏치면 된다. 음. 계속 쇼트라이 하고 반익절 어느 정도 이런 매물대에서 일찍 일찍 반익절 해주고 그 다음에 본전 걸어놔. 털리면 다시 또 위에서 어, 주요 구간들 뭐 피보나치를 재던 매물대를 재던 뭘 재던 어떻게 잰 다음에 제가 어, 그 매매 방식 같은 건 한 달 전에 영상으로 제가 올려드렸었거든요. 음, 영상 올려둔 거 있는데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매매 타점을 잡으면 된다. 계속 숏을 보고 숏을 보고 언젠가는 얘가 떨어질 시기가 와서 떨어진다. 그게 언젠가가 이게 삼각형을 지금 이 삼각형을 만들고 있다라고 치면 음, 이 삼각형의 꼭지점에서 이 전체, 아, 이게 또 이론이 있는데 설명은 길어지니까 아무튼 얼마 안 남았다라고 봐요. 어, 이 어쨌든 꼭지점이 다다르기 전에, 꼭지점이 다다르기 전에 저는 어, 이 파동을 되돌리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니까 그거 참고해서 반익절, 반본절 계속 쇼짜리 본다. 뭐 요거를 포인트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리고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 만약에 제가 무조건 맞는 건 아니, 아니니까 틀릴 수도 있잖아. 만약에 그냥 무지성으로 여기서 이렇게 비비다가 이렇게 장대 양봉 쭉 나오면서 양봉으로 그냥 최대 구간을 돌파해버린다. 지금으로 봐서는 이 최대 구간까지도 안 올 것 같아 솔직히. 근데 이 최대 구간을 돌파해버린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제가 한 건 모두 다 쌉소리였다. 어, 모두 다 쌉소리였다. 관점 다 폐기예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했죠. 어, 마지노선은 여기 위로 올라간 양봉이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롱 관점의 시나리오와 롱 관점에 다시 한번 어, 이런 파동 해석을 할 것이다. 하지만 지금은 그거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숏이다. 오케이? 아, 비트가 며칠 더 아직 어, 바로 떨어진다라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래서 비트가 며칠 더 버틴다라고 하는 가정하에, 며칠 더 여기서 이렇게 쭉 버틴다는 가정하에 업비트 알트코인 좀 살만한 것들 올려드릴게요. 텔레그램에. 텔레그램 입장 링크는 영상 더보기에 있어요. 참고하시고, 어, 할 말 끝. Adiós.